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명나라 시인 심주의 한시 묵국을 감상하겠습니다. 묵국, 국화 그림. 이 시의 형식은 칠언절구이고요. 운자는 주, 무, 호자입니다. 주제는 국화 그림입니다. 원래는 시가 위에 있고 그림이 밑에 있었는데 이걸 이제 잘라가지고 나란히 한번 놓아봤습니다. 시를 보겠습니다. 사득동리 추일주, 한향만색 담여무. 동쪽 울타리에 국화 한 그루 그렸는데 국화의 향기와 색깔은 없는 듯 담백하네. 정군 당요 영상차, 기거대지 계주호. 그대에게 그림 주니 요령껏 감상하시게 돌아가 이 그림 볼 때는 술병 열어야지. 시를 한 줄 한 줄 보겠습니다. 사득동리 추일주, 한자 뜻은 그릴사, 얻을득, 동역동, 울타리리, 가을추, 한일, 그루주. 해석은 동쪽 울타리에 국화 한 그루 그렸는데, 동쪽 울타리는 이제 도연명의 시에 나오는 내용이죠. 동쪽 울타리 밑에 있는 국화를 어, 딴다는 그런 도연명의 그 시가 있죠. 한향만색 다며무, 한자 뜻은 찰한, 향기향, 늦을만, 빛색, 맑을담, 같을려, 없을무. 해석은 국화의 향기와 색깔은 없는 듯 담백하네. 한향은 좀 맑은 향기를 의미하고요. 만색은 어, 저물 때의 빛색, 빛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인데, 여기서는 국화가 이제 늦가을의 국화색을 의미하는 것 같습니다. 정군당요 영상차, 한자 뜻은 출증, 그대군, 마땅당, 요기날료, 옥긴영, 즐길상, 이차. 해석은 그대에게 그림 주니 요령껏 감상하시게. 기거대지 계주호, 한자 뜻은 돌아갈 기, 갈거, 대할대, 갈지, 열개, 술주, 병호. 해석은 돌아가 이 그림 볼 때는 술병 열어야지. 아마 이 그, 그림을 감상할 때 어, 어, 기분을 내기 위해서 술도 마시라 하는 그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시 전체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사득동리 추일주 한향만색 다며무. 동쪽 울타리에 국화 한 그루 그렸는데 국화의 향기와 색깔은 없는 듯 담백하네. 정군 당요 영상차 기거대지 개주호. 그대에게 그림 주니 요령껏 감상하시게 돌아가 이 그림 볼 때는 술병 열어야지.